오늘의 이 영광스러운
광복절 집회가 열리기 한 달 전 7월 15일부터 조선중앙동아 이렇게 세 개 신문에 한 달 동안 모두 36차례 광고를 실었습니다.
광고 내용이 지역별 버스 시간표랑 담당자 안내처까지 기재한 것은 일종의 초대장 안내장 역할을 자임을 한 것이거든요.
예.
이 8.15 집회에 따른 수도권 확산이 굉장히 큰 타격을 주고 있는데 그 와중에 이 신문사들은 그 집회로 굉장히 많은 수익을 얻었다라는 거죠.
전광훈을 투사로 만든 건 사실 언론입니다. 근데 인터뷰하면서 대단한 정치적 투사처럼 염색이 됩니다.
방조 역할, 전지적 방관 시점을 역할을 하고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이 드는데 더 걱정되는 것은 뭐냐면 전광훈 씨 입장에서 병원에 지금 확진 받아서 입원하고 있는 상태잖아요. 그러면 저 영상을 본다고 생각을 하면 가슴이 뭉클할 것 같습니다.
사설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. 정치는 다음에 하고 지금은 방역부터 할 때다. 그런데 지금 방역보다 정치를 앞세우고 있는 측이 과연 누구냐라고 되묻고 싶은 거죠.